치기 어려운, 생각보다 치기 어렵지 않아, 이제. 아주 좋은데? 네, 안녕하십니까. 골프교습가 이종훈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요, 타이틀리스트에서 새로 나온 육이공 엠비 머슬백 블레이드 아이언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어, 일전에 얼마 전에 저희 아마추어 분을 모시고 음, 이 머슬백 아이언과 또 일반 pocket cavity, 그 다음에 cavity 중공구조 아이언 이렇게 해서 이제 비교 시타라는 영상을 보여드렸었는데요. 오늘은 그냥 제 주관적인 설명을 또 한 번 더 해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서게 됐습니다. 타이틀리스트에서 이제 보통 이 번호를 매길 때는 연도별 번호를 매기는데, 이 전 모델은 칠일팔, 칠일팔 모델이었죠. 근데 이번 이십 년도에 출시된 것들은 육이공으로 모델 명칭을 바꿨어요. 과거에 제가 처음에 입문 때 사용했던 것이 육구공 엠비였나 그랬던 것 같은데, 음, 아무튼 다시 육이공으로 돌아오니까 뭔가 옛날에 추억도 떠오르고, 예, 그때는 어, 뭣도 모르고 칠 때라 어, 그런가 보다 하고 쳤는데, 그 뒤로 또 편한 아이언을 찾다가 다시 이렇게 이번에 육이공 엠비로 돌아오면서 뭐랄까, 어, 추억 소환 뭐 그런 느낌도 들긴 합니다. 어, 확실히 이제 이 머슬백은 디자인은 큰 변화가 없어요. 예, 한마디로 그냥 클래식한 아이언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도 약간씩의 변형은 있습니다. 솔 두께가 어, 그래도 조금은 넓어진 것 같아요. 옛날에 봤을 때 구형 모델보다는 좀 더 그래도 어, 조금, 조금이지만 그 조금 넓었던 느낌이 들고, 바닥면에 보시면 약간 뒷땅에 어느 정도 어, 보완을 해주기 위해서 그런지 몰라도 예전에는 거의 평평했던 반면에 살짝 이렇게 라운드가 지어져 있어요. 그래서 요게 조금 그런 것들을 위한 약간의 관용성, 예, 그런 것도 삽입했다고 볼 수도 있는데, 그렇다고 뭐 이렇게 쉬워, 쉬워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도 많이 얇아요. 어, 그 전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포켓 캐비티와 비교했을 때 벌써 두 배 차이기 때문에. 게다가 이제 헤드 넓이도 보면 이게 아까 자로 재봤는데 칠 점 팔 센티미터가 조금 안 되는 것 같았거든요. 음, 공 한 개 반 정도, 이 넥 부분을 제외하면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넥 부분만 제외했을 때는 거의 스팟 존이 그만큼 작다라는 것이죠. 기본 스톡 샤프트로는요, 다이나믹 골드 에스 이백, 또 다이나믹 골드 에이엠티. 에이엠티 샤프트는 뭐냐면요, 샤프트별로 무게가 다 틀립니다. 롱아이언은 좀 더 가볍게, 또 숏아이언은 좀 더 무겁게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는 거라서 좀 더 롱아이언을 부드럽게, 좀 더 부드럽고 가볍게 휘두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요. 숏아이언은 묵직하게 휘두를 수, 휘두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프로젝트 X 로딩 존 샤프트도 이제 스톡 샤프트로 어, 나오게 되는데요. 어, 기존 통 샤프트에서 마디, 중간에 마디를 하나 삽입시켜서 그 딱딱한 타구감을 좀 더 개선시킨 그런 샤프트라고 보면 되고요. 좀 더 좀 부드러운 소프트한 느낌이 있다고들 하니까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주문한 샤프트는 다이나믹 골드, 그냥 기본 다이나믹 골드 에스 삼백이에요. 에스 삼백이고요. 스윙 웨이트는 디 쓰리, 기본 디 쓰리로 맞췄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께서 어려워하시는 이유, 머슬백을 어려워하시는 이유가 이 헤드가 작은 것도 있지만 제일 문제가 이제 오프셋 때문에 그래요. 오프셋. 이렇게 샤프트하고 리딩 엣지가 만나는 부분을 보면은요, 초급자 아이언들 같은 경우는 이 샤프트 면에서 헤드가 약간씩 뒤로 빠져 있습니다. 그걸 이제 그걸 보고 오프셋이라고 해요. 오프셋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좀 더 핸드 퍼스트를 하게끔 유도하게 해주고요. 왜냐면 헤드가 뒤에 그만큼 뒤로 빠져 있기 때문에 좀 더 유리하게 작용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 슬라이스를 방지하는 거죠. 한마디로 헤드가 좀 더 잘 닫히게끔 해주는 건데, 이 오프셋이 없다는 것은 샤프트와 이 그냥 리딩 엣지 부분이 일자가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정확한 핸드 퍼스트가 되지 않으면 그냥 열려 맞기가 쉬워요. 그래서 어렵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제 요즘 출시되는 아이언들 같은 경우는 관용성이라고 해야죠. 관용성이 좋은 그런 클럽들은 이 하단부에 무게중심이 골고루 배분이 돼 있어요. 그래서 조금 앞쪽에 맞는다든지 조금 안쪽에 맞아도 어느 정도 거리를 확보해 주는데, 이 머슬백 같은 경우는 무게중심이 가운데 딱 한 군데에 있습니다. 스팟 존에만. 그래서 잘못 맞았을 경우, 좀만 앞에 맞았을 경우 헤드가 이렇게 돌아가요. 이렇게 돌아갑니다. 그냥, 그냥 돌아가는 느낌이 딱 때렸을 때도 바로 오게 됩니다. 그래서 미스 샷에 좀 취약한 단점이 있고, 게다가 로프트가요, 어, 많은 분들이 생각하고 계시는데 기술력 때문에 비거리가 많이 간다라고 착각을 하고 계세요. 맞습니다. 뭐 중공구조라든지 아니면 좀 더 이제 반발력을 높여서 비거리가 조금 더 나가는 건 사실인데, 제일 큰 영향을 미치는 것은 로프트 각이에요. 로프트가 같은 칠 번이라고 해서 다 같은 칠 번이 아닙니다. 어, 리어 로프트라고 하죠. 이제 클래식 아이언, 블레이드, 이 머슬백 아이언 같은 경우는요, 대부분 로프트 각이 삼십오 도, 삼십육 도 그 정도 수준이에요. 근데 요즘 출시되는 비거리형 아이언은 이십칠 도, 이십팔 도. 예. 이 머슬백 아이언으로 비교해 봤을 땐 거의 오 번 아이언의 로프트입니다. 또 그 아이언들과 비교했을 때는 이 지금 머슬백 칠 번 아이언이 구 번 아이언의 로프트까지도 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비거리가 안 나는 거예요. 네. 치기 어려워서 비거리가 안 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지금 가지고 계신 관용성 좋은 아이언, 비거리형 아이언에 구 번으로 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좀 더 이해하시기가 쉬우실 거예요. 하지만 또 장점은 하나 있어요.
보통 이제 기술샷을 즐겨 하시는 분들, 좀 더 샷 메이킹을 즐겨 하시는 분들한테는 효과가 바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 관용성이라는 것이 미스샷을 보완해주는 역할도 하지만, 내가 기술을 걸었을 때, 내가 만약 드로우를 친다고 드로우를 쳤어요. 그대로 그냥 그쪽 우측 본 방향 그대로, 우리가 우측으로 오조준을 할 거 아닙니까? 그 방향 그대로 스트레이트로 가는 경우가 있어요. 페이드도 마찬가지고요. 하지만 이 머슬백은 내가 의도한 샷에 대한 연출 하나만큼은 제대로 나온다는 거죠. 그만큼 스핀, 컨트롤을 매기기에는 적합한 클럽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제가 이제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머슬백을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내가 연습량만 충분하다. 나는 일주일 칠 일로 기준을 했을 때 나는 오 일 이상 그냥 연습할 수 있다. 하루에 한 시간, 두 시간씩 연습을 꾸준히 할 수 있다라고 하면 머슬백 다루기 어렵진 않습니다. 머슬백을 구매를 하시게 되면 무엇보다도 비거리, 뭐 파워 이런 걸 떠나서 일단 첫 번째로 하프 스윙부터 연습을 하시더라도요, 가운데 스팟 존에 맞출 수 있는 능력을 먼저 키우셔야 돼요. 그리고 나서 스윙을 좀 더 키워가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어, 대부분 뭐 이 머슬백에 대한 내용들은 많이들 뭐 인터넷 검색만 해도 충분히 나와 있는 거기 때문에 많이들 알고 계시니까 제가 설명은 요 정도에서 간략하게 하고요. 약간 시타 영상 약간 보여드리고 느낌, 그런 뭐 소감 이런 것들 조금 설명을 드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제가 이 숏 아이언, 그다음 미들 아이언, 롱 아이언 이렇게 세 가지를 쳐볼 건데요. 자, 일단 구 번 아이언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리 숏 아이언이라고 해도요, 지금 헤드가 상당히 작고 날렵하기 때문에 셋업을 하려고 딱 했을 때부터 벌써 약간은 조금은 그래도 하, 이게 어, 좀 불안한 느낌이 있기는 해요. 음, 저도 이전에 사용하던 모델, 모델이 조금 그래도 좀 중급자 모델이었기 때문에 좀 편하게 스윙하는 것에 익숙하다 보니까 오랜만에 정말 한 칠 년 만에 머슬로 돌아온 것 같아요. 섰을 때 조금만 내가 방심해도 열리고 닫히고 보입니다. 옵셋이 없기 때문에 그냥 헤드가 열렸구나 닫혔구나 라는 게 정확히 눈에 들어와요. 셋업 때부터 약간 집중하게 되는 그런 효과도 좀 있습니다. 네, 지금 정타가 잘 들어갔고요. 어, 백이십오 미터. 예, 약간 잘못 맞았어요. 그래도 생각했던 것보다 미스샷인데도 탄도가 낮아서 비거리 손실이 좀 적었겠죠.
스팟 존을 지금 벗어났어요. 자, 아까 처음 쳤던 거는 가운데 들어온 반면에 이번 것은 좀 안쪽에 들어왔거든요. 어, 스팟 존을 조금 벗어나니까 바로 큰 클럽이 줄어버리네요. 네, 잘 들어갔습니다. 우려했던 것만큼 좌우 편차는 아직까지는 없어요. 자, 이번엔 칠 번입니다. 칠 번. 칠 번으로 오니까 로프트가 확실히 아까 구 번보다 조금 세워져서 그런지 더 부담스러워요. 더 부담스럽습니다. 어, 더 좁아 보여요. 이렇게 세워진 형태로 헤드가 작다 보니까. 아, 어, 지금 스팟에선 약간 한 조금 안쪽으로 닿긴 했는데 어, 괜찮았습니다. 네, 이것도 잘 들어갔어요. 확실히 거리가 일관적으로 조금 떨어지고 있네요. 미스샷이 한번 나와야 되는데 이게 집중을 하게 되니까 어드레스 때부터 미스샷이 나왔을 때 어떤 느낌인지. 아, 요거 조금, 예, 탄도가 좀 낮게 가고 약간 반타핑이었어요. 네. 확실히 손맛이 찡 하고 울립니다. 다 찡 하고 울려요. 아, 요거는 이제 스핀이 좀 많이 먹네요. 네. 약간은 제가 의도적으로 지금 깎아친 건 있긴 한데 <clears throat> 헤드가 맞았을 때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 돌아가는 느낌이 났어요. 자, 한 번 더 집중해서 한번 쳐보겠습니다. 확실히 집중해서 치면 못 칠 클럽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백육십, 백육십에서 백육십삼 언저리. 일관적으로 거리는 떨어집니다. 정타 기준으로 들어갔을 때요. 자, 일단 다시 삼 번 아이언, 이번 롱 아이언 한번 해볼게요. 삼 번 롱 아이언입니다. 아, 약간 안쪽에 맞았거든요. 지금 보시면 음, 안쪽에 안쪽에 맞으면서 제가 약간 어, out in으로 깎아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 이번에도 거의 비슷한 부위에 맞았어요. 이건 제가 연습 부족이에요, 이거는.
롱아이언은 확실히 좀 초급자, 아니, 그 중상급자분들도 치기 조금 어려우실 것 같습니다. 휴. 네, 이백 미터 전후로 잘 떨어지고 있고요. 다만 정말 치기 전에 온신경을 집중해야 돼요. <laughs> 온신경을. 아, 아, 네. 내가 정말 골프를 예민하고 섬세하고 정말 집중력을 극도로 해서 좀 연습을 하고 좀 단련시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롱아이언까지 확실히 가게 되면 정말 연습 효과 대단할 것 같아요. 네, 저 진짜 온 신경을 집중하지 않고 치면 저렇게 칠 수 있는 자신감이 솔직히 없어요. 네. 아, 네. 롱아이언은 제 정신적인 건강을 위해서도 여기까지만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요. 자신 없어서 그런 거 아닙니다. 예, 잘 칠 수 있어요. 집중만 하면. 자, 일단 그 다음에 어, 하나 더 보여드릴 거는 일단 어, 샷 메이킹. 어, 얼마만큼 샷 메이킹이 잘 나오는가 그거 한번 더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좀 깨끗하게 다시 해보고요. 일단은 드로우 샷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집중하는 건 안 될 것 같아요. 오히려 똑바로 쳐야지 생각했던 것보다 이렇게 약간 스핀 레이트를 이용하는 게 조금 더 쉬워요. 쉽기는. 느낌상 좀 쉬워요. 한 번 더. 어, 이번 거 완전 정타 들어갔어. 다시. 확실히 드로우로 조금 약간 into 와서 내치면 비거리가 조금 더 나긴 해요. 음, 오, 괜찮네요. 반대로 페이드를 한번 쳐보겠습니다. 페이드. <laughs> 아니, 근데 페이드 치기 상당히 부담스럽다, 이거. 너무 열려 있어서 컷 샷이 나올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그렇지. 그, 똑바로 치려고 하는 것보다 그냥 감아야지, 열어야지 했을 때 확실히 나타나요. 아까 드로우 샷도 그랬고. 자, 이번에도 네. 음. 어, 일관대요, 일관대. 그 샷 메이킹에는 좀 더 유리한 것 같아요, 머슬백이. 어.
어, 근데 제가 얼마나 집중을 했는지 <laughs> 땀이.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어, 타이틀리스트 육이공 머슬백 엠비 모델을 이렇게 몇 개 시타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요. 음, 롱아이언은, 어, 조금 힘듭니다. 솔직히 제가 쳐도 지금 많이 힘들어요. 힘든데 콤보로 쓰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아요. 어, 칠 번까지는 머슬백, 그리고 육 번부터는 씨비, 이렇게 콤보로 쓰시는 게 아마추어 여러분들한테 좀 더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검색해 본 결과, 어, 타이틀리스트 육이공 씨비가 삼 번, 사 번 아이언에는 약간 밑에 텅스텐을 삽입시켜서 좀 더 비거리가 많이 나게끔 이렇게 설계가 돼서 나왔다고 해요. 그러니까 롱아이언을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으니까 엠비로 올 머슬백으로 가시기보다는 약간 콤보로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느낀 솔직한 감정, 네, 집중력 하나만큼은 확실히 상승되고요. 그 다음에 똑바로 치는 것보다 이렇게 지금, 어, 어느 정도 스핀을 먹여서 치는 것에 자신 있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애용하시면 오히려 좀 더 좋을 것 같다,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제 입장입니다. 제 입장에서. 그래서 한 보기 플레이 정도 진입이 돼서 팔십 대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정도라고 하면 머슬백은 충분히 연습량만 받쳐주면 다룰 수 있는 클럽인 것 같다. 너무 어렵게 생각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본인이 얼마만큼 집중하고 얼마만큼 스윙 플레인을 똑바로 잘 가져올 수 있느냐, 셋업을 얼마만큼 안정되게 할 수 있느냐, 요것만 지켜줘도 작은 헤드지만, 네, 못 맞출 헤드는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clears throat> 비거리 편차가 그렇게 크지 않았는데 솔직히 부끄러운데 <laughs> 보여드리자면 정타가 별로 안 났어요. 여기가 지금 정타인데 여기 안쪽하고 바깥쪽하고 이렇게 조금씩 벗어나게 맞았는데 요 정도만 돼도 손맛 훌륭합니다. 아, 이거 잘못 맞았다는 느낌 없어요. 요 정도만 맞아도. 예. 그러니까 참고하시고요. 무조건 가운데만 맞춘다고 해서 쫙 붙는 손맛이 아니라 지금 이렇게 맞았어도 다 손맛 좋았어요. 다 정타의 느낌 받았어요. 네. 뭐 제가 듣기로는 뭐, 아, 정타 맞으면 다 손맛이 이상하다는데 아닙니다. 요 정도만 돼도 괜찮았다는 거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 네, 여기까지, 어, 타이틀리스트 육이공 머슬백 아이언에 대한 간단한 리뷰였습니다. 머슬백 구매 예정이신 분들 한번 참고하시는데 도움 되셨길 바랄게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